대만 선사 에버그린이 열 번째로 인도받은 세계 최대 컨테이너선을 대만과 중국, 유럽을 잇는 항로인 씨엠 서비스에 투입했습니다. 에버그린의 이만 사천 티이유급 컨테이너선 에버토포는 십일월 이십일일 말레이시아 탄중 펠레파스에서 수에즈 운하로 출항했습니다. 에버그린은 중국 장난조선에서 신조선을 넘겨받아 곧바로 아시아와 유럽을 오가는 뱃길에 취항했습니다. 이만 사천 티이유급 선단을 열 척으로 늘린 에버그린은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에 걸쳐 동형선 열다섯 척을 우리나라와 중국 조선에 발주한 바 있습니다. 북미 서안 일곱 개 항만의 컨테이너 물동량이 삼 개월 연속 내리막길을 걸었습니다. 계속된 인플레이션과 수요 위축과 재고 증가, 미연방준비제도의 공격적인 긴축 정책 등에 따라 연말까지 해운 수요 약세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북미 서안 일곱 개 항만의 올해 구월 컨테이너 물동량은 전년 동월 대비 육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이백삼십삼만 육천이백 티이유를 기록했습니다. 엘에이항은 이십일 퍼센트나 후퇴했고 롱비치항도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한편 철도 등 내륙 운송을 포함한 북미 서안 항만의 컨테이너 화물 처리 기간이 이달부터 본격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에스엠 상선이 CJ대한통운과 전략적 업무 협약을 맺고 미국 물류시장 공략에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CJ대한통운은 실화주 이미주 수출입 냉동 냉장 화물에 대해 에스엠 상선에서 장비와 선복을 안정적으로 제공받아 양질의 운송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에스엠 상선 역시 고수익 화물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고 고컨테이너 장비 이송에 따르는 비용 절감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미주 내륙 트럭킹 운송 분야에서 씨제이 현지 네트워크를 이용해 협업체제를 구축함으로써 에스엠 상선은 내륙 화물에 대한 운송 지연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년 컨테이너선 시장 평균 운임이 예상보다 큰 폭의 하락을 보이지 않을 거란 관측이 나왔습니다. 한국해양수산개발원 김병주 연구원은 세계해운전망 세미나에서 내년 컨테이너 운임 지수 평균치가 천삼백에서 천오백 포인트대를 나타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코로나 이전인 이천십구 년 평균인 팔백십일보다 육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높은 수치입니다. 한편 내년 조선 시장은 올해보다 상승할 거란 긍정적인 전망이 났습니다. 내년 케이프 사이즈 벌크선 시장의 운임 선물 거래 가격이 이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중소 벌크 시장은 올해보다 하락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